아니, 사실 아저씨 여기 있는 거 순전히 자기 때문이잖아요.
아니, 왜 그런 말을 해요?
아니, 그게 사실이니까요. 아저씨 책 쓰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요. 내 얘기 들으려고.
아니, 그게 다라면 저는 그냥 그쪽 서류만 읽었어도 충분했어요.
아니요, 아니요. 그거 아니잖아요. 아저씨가 원하는 거 서류에 없는 거잖아요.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않는 거 한 번도 누...
네, 그럴 수도 있죠.
아니, 그게 아저씨가 원하는 거라고요.
그럴지도. 그럼 순전히 나 때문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사실 아저씨한테 중요한 거는 내가 아니잖아요.
그쪽이 뭘 알아요?
그러니까 다 마찬가지니까. 그러니까 사실 아저씨한테 중요한 거는 무슨 일이 있었냐, 그게 중요하잖아요. 내가 무슨 짓 했냐, 어떻게 했냐, 뭐 뭘로 했고 몇 번 찔렀고 어디 찔렀냐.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썼는지 제대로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왜 그랬는지 이유 말하는 거. 그 이유랑 그 모든 게, 그게 아저씨가 나한테 궁금한 정보 아니에요?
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
그리고 어떻게 잘 쓰냐가 중요하겠죠. 아저씨 책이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중에 와, 진짜 잘 썼다, 진짜 좋은 책이야, 이렇게 말하는 거. 그냥 그거밖에 관심 없잖아요. 그리고 그 진짜 살인자를 만나러 가서 책을 썼다고 말하는 거, 그리고 그거를 농구 코트 안에서 썼다고 말하는 거, 그냥 그냥 그게 주, 그게 그게 중요할 뿐이잖아요.
아니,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. 만약 그쪽이 원한다면 여기서 다 그만둘 수 있어요. 그게 좋을 것 같네요.